안녕하십니까. 오늘도 PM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입니다. PM은 1993년 설립되어서 올해로 30년 차입니다. 2018년 9월 킥오프 행사를 시작으로 해서 한국의 시장이 본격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2019년 1월 25일 날 grand opening을 하였습니다. PM은 전 세계 50여 개국 이상 진출한 one server 다국적 기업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국대 선수들이 먹는 제품 PM 피트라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PM은 한국의 여러 협회와 MOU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대한레슬링협회, 그 다음에 대한탁구협회, 한국프로골프협회, 대한장애인협회와 MOU가 체결되어 있는 안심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한국의 대한레슬링협회, 대한탁구협회, 한국프로골프협회, 대한장애인협회, 협회의 로고입니다. 자, 그 아래를 보시면 피트라인 제품과 MOU가 체결되어 있는 세계적인 운동협회 기관들입니다. 30여 개국 이상 1000여 명의 올림픽 선수들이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피트라인의 모든 제품은 퀄리너 리스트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퀄리너 리스트라는 것은 도핑 테스트를 통과하고 도핑 테스트를 통과한 그 제품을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되어 있는 사이트입니다. 저희 피트라인 모든 제품은 퀄리너 리스트에 등재되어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오픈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유도 김민종 선수가 저희 피트라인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다음을 보시면 대한민국 육상 양해빈, 대한민국 펜싱 김준호, 스쿼시 국가대표 이세현 선수들이 역시 피트라인 제품을 섭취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펜싱 김준호 우리 선수께서는 피트라인 제품의 홍보대사로 전 세계를 향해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피겨스케이팅 위서영 선수, 이종 격투기 국가대표 최승우 선수, 레슬링 국가대표 공병민 선수 역시 저희 제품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선수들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한 결과 피트라인 섭취 후 경기력이 향상되었냐 하는 질문에 그렇다가 95.7%가 나왔습니다.
경기력 향상이 되었다고 말한 95.7%의 선수들에게 피트라인 지속 여부에 대해서 질문을 한 결과 69.6%가 매우 그렇다, 26.1%가 그렇다입니다. 그렇다면 공정거래관리위원회에서 재구매율이 89%라고 발표된 적이 있었는데 운동선수들의 경우에는 95.7%가 재구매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이렇게 재구매 의사를 밝힌 선수들에게 다시 질문하였습니다. 피트라인을 선택한 요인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78.3%가 안전성, 그 다음에 30.4%가 브랜드와 섭취 방법, 독일 제품이라는 것과 음료수처럼 편안하게 자유롭게 언제 어느 때나 먹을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저희 제품은 전 제품이 해독 제품이기 때문에 몸에 쌓인 독소나 노폐물 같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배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체중 관리에 굉장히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도 마찬가지로 체중 관리에 적합하다가 13%, 그 다음에 가격이 적당하다가 13%였습니다. 저희 제품은 도핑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되어서 볼 수 있는 클리닝 리스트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누구든지 궁금하신 분은 클리닝 리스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저희 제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특히 유럽에서는 임산부가 이렇게 먹고 사진을 올리기도 합니다. 또 영유아의 이유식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 제품의 안정성이 확실하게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나온 제품 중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신기술로 만드신 NTC 공법, 수용성으로 세포 속으로 영양이 전달되어지는 이 피트라인 제품으로 여러분의 건강과 자녀들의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